자, 같이 공부해요. 이제 수전 설비 계산으로 들어왔습니다. 시험에 거의 100% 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전 설비 계산인데요. 먼저 여기를 보면 이제 수용률이라는 얘기가 있고, 이제 설비 용량분의 최대 전력 곱하기 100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은 수용률이라는 얘기가 이해가 가야 돼요. 그리고 여기 설비 용량이란 말이 있는데, 설비 용량을 용어를 이해해야 되고 최대 전력이란 말을 이해를 해야 돼요. 간단하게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우리가 수용가를 생각해 보죠. 우리가 집이라고 생각하고 가정에 보면은 그 전기를 쓸 거 아니에요? 근데 전기를 쓰는데 설비가 용량이 예를 들어서 설비 용량이 100kW라고 보죠. 얼마라고요? 설비 용량이 100kW, 100kW를 쓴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요. 우리가 그 가정에 전기 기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선풍기도 있을 거고 TV도 있을 거고 냉장고, 에어컨, 밥솥, 헤어드라이어 등등 뭐 많겠죠. 이런 거 있는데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설비가 쫙 더해 봤더니 100kW를 용량이 100kW가 되더라. 그랬을 때 이거는 우리는 설비 용량이라 그럽니다. 이게 여기 분모에 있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전기를 쓸 때 우리는 헤어드라이기, 냉장고, 선풍기, 에어컨, 밥솥 뭐 이런 거 한꺼번에 다 사용하지가 않죠. 그죠? 한꺼번에 다 여기서 이제 잘 이해를 하세요. 이 최대란 말을 다 사용하지 않는데, 그죠? 여기 100kW 이걸 전부 다 쓰는 게 최대가 아니에요. 여기서 공식에서 그 얘기가 아니고 평소에 이걸 한꺼번에 다 사용할 리가 없죠. 평소에는 어떻게 해요? TV 보면서 에어컨 틀 수 있고 등등 할 수 있지만 전부 다 틀지는 않죠. 그렇게 했을 때 평상시에 최대가 되는 게 80이다. 그죠? 이게 최대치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80%를 쓰더라. 요거에 비해서 퍼센트죠. 80kW를 쓰더라. 몇 킬로와트 쓴다고요? 80kW. 요거를 뭐라 그러냐면 최대 전력이랍니다. 뭐요? 최대 전력. 여기 80에 해당되는 거 있죠? 요게 최대 전력. 이해되시죠?
이거는 설비 용량이고, 설비 용량은 집안에 있는 모든 전자제품 설비를 몇 와트, 몇 와트, 몇 와트 했더니 이 정도 용량이 나오더라. 그럼 거기에 맞게 계산을 한 게 설비 용량이고요. 실질적으로 한 번에 틀지 않고, 그죠? 전자제품을 이거저거 쓸 수도 있죠. TV만 볼 수 있고, TV 보면서 에어컨 틀 수 있고, 그죠? TV만 볼 때 하고 에어컨을 동시에 틀었을 땐 더 높겠죠? TV 보고 에어컨 보고 밥을 눌렀을 때 더 많이 나오겠죠? 이렇게 했을 때 평상시에 죄다 틀지는 않지만 최대한 트는 걸 계산을 했더니 80kW가 나오더라. 그러면 이거를 최대 전력이라 그래요. 알았죠? 최대 전력이란 말을 잘 이해하세요. 제가 처음에 이해가 안 갔기 때문에. 그래서 설비분의 설비 용량분의, 그죠? 요거 최대 전력이란 말, 최대 전력의 비율을 바로 수용률이라 그래요. 이거를 수용률이라 그래요. 퍼센테이지로 나타내려니까 곱하기 여기다가 100을 곱해준 거죠. 여기 100을 곱한 게 보이잖아요. 요 공식에 대한 설명이에요. 이게 중요해요. 그러면 우리가 변압기를 수용가에 들어올 때 변압기를 이제 TR을 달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TR을 달 때 여기 있는 100짜리를 달아야 될까요? 80짜리를 달아야 될까요? 80짜리를 답니다. 변압기를. 80짜리를 달아요. 그죠? 수용률만큼만 단다고요. 수용률이 만약에 이게 이제 퍼센테이지로 내면 80%가 나오죠. 80%에 해당되는 만큼 변압기를 답니다. 근데 만약에 90%로 올라갔다 수용률이, 그죠? 그럼 90에 해당되는 걸 달겠죠. 90 kVA를 달겠죠. 역률 1일 때 얘기입니다. 지금까지 한 얘기는 역률이 1이라고 가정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변압기는 90 kVA 이렇게 피상전력이기 때문에 kVA로 표현이 되잖아요. 이제 역률이 1이란 얘기는 피상전력이나 유효전력이나 똑같다는 얘기죠. 현실에서 존재하자. 일단 그렇게 가정을 한 거니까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럼 이제 지웠습니다. 지우고 다시 가서 이제 제가 설명드렸던 걸 생각하면서 수용률이란 설비 용량, 아까 100kV라 그랬죠. 설비 용량분의, 그죠? 평상시에 쓰는 최대 전력, 요걸 수용률이라 그래요. 거기다 이제 퍼센트로 나타내니까 100을 곱한 거죠. 이걸 수용률이라 그런다. 설명해 보면은 여기 파란 글씨 단독 수용가의 변압기 용량, 요거 이해되시죠? 그죠? 수용률만큼 한다 이런 얘기예요.
수용가에 설치되어 있는 설비가 동시에 사용되는 정도를 말한다. 여기서 혹시 오해할 수 있는데 이 설명이 수용가에 설치되어 있는 설비가 동시에 죄다 사용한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최대한으로 사용하는 그 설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약간 좀 설명이, 그래서 저 말뜻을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수용률이란 다시 말하면 설비 용량에 대한 최대 전력의 비. 최대 전력의 비는 설비 용량만큼이 아니고요. 평상시에 쓰는 전기 중에 최대치, 그 비를 백분율로 나타내는 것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래 제가 지금 설명한 거를 여기 지금 글자로 다 적혀 있는 거예요. 자, 요 중에 글자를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이해가 가리라고 생각하고요. 이제 수용률이 만약에 80%다. 그럼 변압기 용량을 선정을 할 때 어떻게 해요? 80%만큼만 해야죠. 그래서 TR 용량은 어떻게 돼요? 100 설비 용량 곱하기 0.8, 그럼 80kV를 용량으로 선정합니다. 그래서 용량으로 선정할 때 당연한 거죠. 당연한 거예요. 자, 자꾸 외울라 그러지 마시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외우는 지식은 얼마 못 가고 문제가 틀어지면 못 맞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부하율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부하율이라는 얘기는 F라고 표시하고 최대 전력분의 평균 전력을 얘기합니다. 거기다 곱하기 100을 한 거예요. 실질적으로 전기 설비를 얼마나 사용한가를 나타내는 정도를 얘기한다. 이런 얘기죠. 그럼 부하율은 1보다 커질 수는 없죠. 1까지만 가는 거죠. 최대한도 1나 1 이하가 되겠죠. 근데 1이 되는 경우는 거의 드물다고 봐야 되겠죠. 시험에서 이제 전력량이 주어져요. 공식에서는 이제 전력을 쓰잖아요. 그래서 전력을 찾아야 되는데, 아래 식을 보면서 이해를 하죠. 전력량 W는 전력 곱하기 시간이죠. 에너지의 양을 얘기하는 거죠. W는 에너지의 양은 전력에다가 요 전력이 몇 시간 동안 썼냐에 따라서 전력량이 선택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sec 이렇게 곱해서 나타냅니다. 와트 sec 이렇게 나타내죠. 와트 sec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줄을 얘기하는 거죠. 요거의 단위가 줄이잖아요.
자, 여기서 우리는 이제 전력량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전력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시간을 없애야 돼요. 전력량이 아니고 전력. 그래서 킬로와트 아워로 만약에 주어지면 시간 개념을 빼야 됩니다. 그래서 킬로와트 아워에서 아워를 나눠줘야 됩니다. 시간으로 나눠주면 킬로와트만 남게 되죠. 그래서 킬로와트로 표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가면은 여기서 이제 확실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부하율 얘기가 나왔죠. 여기서 지금 우리가 부하율 얘기했잖아요. 부하율이 최대 전력분의 평균 전력 이렇게 얘기했죠. 곱하기 100 했습니다. 그럼 이제 아래는 최대 전력이 들어갈 거고 분자에 들어가는 건데요. 분자에, 그죠? 분자에 들어가는 게 뭐가 들어간다고요? 평균 전력이 들어가는 거죠. 평균 전력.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하루에 하루치를 얘기한다 그러면 킬로와트 아워 24시간 개념이 들어가고요. 월이 들어간다 그러면 24시간에다 30을 곱하면 되죠. 그다음에 연부하 그러면은 24에다 365를 곱하면 되죠. 근데 이걸 뭐 킬로와트를 그렇게 나누면 평균이 나오겠죠. 이거는 일평균이 나올 거고 월평균이 나올 거고 연평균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평균 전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최대 전력분의 평균 전력, 이거를 부하율이라 그런다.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가지 말고 아래쪽으로 가서 그림을 보고 지금 얘기한 거를 다시 한번 이해를 해보겠습니다. 그래프가 있는데요. 부하율을 구하라 뭐 이제 아래를 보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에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킬로와트고요. 위에 쪽에는 킬로와트가 써 있고 오른쪽에는 시간이 써 있죠. 그래서 첫 번째 그래프를 보면 24킬로와트 아워 이렇게 돼 있죠. 24킬로와트인데 6시간 동안 썼죠. 그죠? 아침 0시부터 6시까지 24kW를 썼다고 봐요. 그 다음에 12시까지는 48kW, 6시부터 아침 6시부터 12시부터 정오부터 저녁 6시까지 36kW를 썼다고 보고, 그 다음에 저녁 6시부터 24시까지 12kW를 썼다고 보면은 최대치가 어디에 해당돼요? 최대치가 어디 있어요? 여기 8에 해당되는 게 요게 최대치죠. 최대치를 8을 써줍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24는 어떻게, 24분의 요거는 어떻게 나온 거냐면, 부하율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하루치를 구하면 6 곱하기 4. 이게 지금 사각형이 하나, 둘, 셋, 네 개 나왔죠? 그럼 요게 평균을 구하려면 사각형의 넓이를 전부 다 더한 다음에, 그죠? 나눠주면 되죠. 나눠주면 돼. 뭐로 나눠줘야 돼? 24로 나누면 되겠죠. 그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그러면 24는 요거는 이제 24kW니까 6 곱하기 6시간 곱하기 4, 가로 세로 곱하면 되니까 6 곱하기 4 하면 되죠. 그래서 6 곱하기 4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몇 시간 썼어요? 6이죠. 6 곱하기 8이 되겠죠. 세로 6 곱하기 8. 그 다음에 여기가 6이고 여기 6이죠. 6 곱하기 6. 그 다음에 6 곱하기 6 곱하기 여기 2죠. 2. 2. 이렇게 한 다음에 24로 나눈 겁니다. 24로 나눴어요. 24로 나눈 거는 24시간이니까 하루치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루에 양을 구한 거죠. 부하율. 그래서 8분의 24분의 6 곱하기 4, 6 곱하기 8, 6 곱하기 6, 6 곱하기 2 한 다음에 100을 계산하면 부하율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림에서 표에서 다시 한번 그래프에서 확인해 봤고요. 부하율이 나오면 손실계수라는 말이 나옵니다. H라 그러는데요. H가 나오는데요. 손실계수는 최대 전력 손실분의 평균 전력 손실 곱하기 100으로 나타냅니다. 다시 말해서 최대 전력분의 평균 전력의 손실들. 그죠? 그리고 요거는 H는 알파 F, F는 부하율이라 그랬죠. 알파는 전류가 만든 계수, 문제에서 주어져요. 요거 플러스 1 마이너스 알파 F의 제곱, 이렇게 계산을 하고요. 그 다음에 부하율과 손실계수의 관계를 보면 H는요, H는 손실계수죠. 손실계수를 기준으로 보면 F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고 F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범위가 0하고 1 사이에 있습니다. F는 1보다 작거나 같으므로 제곱을 하면 더 작아지므로 0 쪽에 있다고 이렇게 좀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